눈이 부시게.
지금 눈이 부시게 이제 할 건데요. 눈이 부시게가 느낌이 되게 좋았거든요. 이거 한번 다시 들려드릴게요. 원래 하셨던 거.
네. 눈이 부시게.
네. 그래서 지금 눈이가 뭐야? 눈이 부시게 이렇게 가잖아요. 눈이 부시, 눈이 부 이렇게 이어가는 겁니다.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게.
네. 눈이 부시게
맞습니다. 그렇게 따라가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나.
박자랑 그 다음에 음정. <laughs> 이게 저희가 이제 그렇잖아요. 노래를 한 번에 이렇게 쫙 부를 때랑 이게 잘라서 부를 때 생각할 게 많아지면 느려지거든요.
<clears throat>
녹음 안 해보신 분들이 이런 게 많이 있어갖고 박자는 그대로 가시되 방금 이제 오더했었던 눈이 부시게 속도 요 정도입니다.
네네네. 네.
눈이 부시게 시계만 살짝 층이 다른 거죠.
네.
시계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게
아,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네, 들어보겠습니다. 눈이 부시게.
눈이 부시게.
아, 좋다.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조금 앞에서부터 틀어드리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그래요? 다행입니다. 사소한 변화들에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거 지금 딱 좋거든요. 그럼 이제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우리 부시게로 올라간 위치가 있잖아요.
네.
빛나는 아침은 그 위치에서 그대로 가는 겁니다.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빛나는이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음은 바뀌더라도 위치는 같은 거죠.
네.
네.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너를 떠올리며 눈 뜨는 하루.
몇 번 하시면 돼요. 네, 지금 박자 들어오신 거 너무 잘하셨고 요렇게 몇 번 해보겠습니다.